땐 그 정도는 일상다반사였어.
적은 왜 이렇게 쌤? 우리도 센. 아! 약해졌어. 아, 우리 Q한조였어 또?
치료제 투여했다.
이거 뭔 희귀한 조합이냐? Q한조의 평태사. 야씨, 세상 많이 이상해졌네. <laughs> 평한조의 Q태사면 몰라도.
전투가 곧 시작돼.
알겠다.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메카 태사다르 전투 준비 완료. 당신의 시스템은 준비됐나?
젊었을 땐 그 정도는 일상다반사였어.
적은 왜 이렇게 쌤? 우리도 센. 아! 약해졌어.
전투 시작까지 10초.
이 사람 K2밴 하면 평태사 튀어나온다. 바로 확인. 만날 때마다 K2 밴 해야겠다.
2, 1. 파이팅!
알겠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적 출현.
풀메탈인가요? 프로.
이제 괜찮을 거야. 알았다.
어허. 오, 나이스. 1대 교환이면 나쁘지 않죠.
생명력을
벽공 나간다. 3. <laughs> 아니, 소냐 한참, 한참 전에 왔던 것 같은데?
목표를 포착했다.
아니, 그거 가시면
생명력을 회복시켰다. 알았다.
아, 까비. 이거 막혔으면 잡은 건데. 빼자. 천천히 하자.
내가 공격.
어차피 태사가 위로 올라온 순간부터 6시는 주는 거라서.
은퇴보단 이게 훨씬 낫네.
아니, 죽나? 한 명만 죽으면 되는데 두 명, 예, 다 죽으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치료제 투여.
아씨, 가루시. 왜 <laughs> 이렇게 안 맞냐?
날 치유한 현명한 선택이었다.
명령 확인. 치료제 투여.
치유했다.
알았다.
이거 빨리 가야 돼요.
아직도 가끔 피가 끓는 기분이야.
상대가 bottom에서 7레벨을 찍고 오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이런 거를 테사나르가 좀 받아줘야 되거든요. 그냥 단순히 오브젝트 열렸다 해서 먹는 게 아니라.
회복됐다.
자폭. 그래도 많이 먹었다, 자폭 때문에.
누굴 먼저 치유해야 잘 알고 있다.
상대 7렙. 이 정도면 먹을 수 있어요. 레벨 차이 나도.
은퇴보단 이게 훨씬 낫네.
나이스. 잘 먹었다.
내가
이 꼬마는 한 대도 안 치유해줘.
잘 먹었다. 잘 먹었다.
고맙.
경험치 차이는 좀 나긴 하지만 이 정도면 잘 먹은 편이죠.
특성을 선택해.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간다. 적 출현. 어서 처리하라. 생명력을 회복시켜.
아, 우리 Q 안 줬어 또?
치료제 투여했다.
이거 뭔 희귀한 조합이냐?
날 치유함 현명한 선택이었다.
Q한조의 평태사. 야씨, 세상 많이 이상해졌네. <laughs> 평한조의 Q태사면 몰라도.
아직도 가끔 피가 끓는 기분이야.
아, 레벨 차이가 거의 1렙 차이가 나죠. 경험치 하나만으로.
알겠다. 목표를 포착했다.
나이스 나이스.
저건 좀 아프겠다.
깔끔하게 처치.
어떻게 넘겼냐? 아야.
회복됐어. 비상탈출.
너 나 좋아하는구나?
잠깐 눈이나
오, 평태사, 평태사, 평태사!
쓰러졌어.
아, 10이다.
너 나 좋아하는구나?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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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생명력을 회복시켜.
아, 뭔가 우리 팀 한타 이런 거는 나쁘지 않은데
특성을 골라.
좀 운영을 맡아줘야 되는 친구들이 너무 갈피를 못 잡네.
확인했다. 탁월한 선택이다. 이제 괜찮을 거야.
나이스, 잡았다.
인간을 먼저 치유해야 하는 알고 있다.
좋아요.
너 컴 좀 되는데?
내 이름을 걸고 반드시 손에 넣어라.
잘했어. 요새가 무너졌네.
우리
오, 저불 타이밍 뭔데? 아, 이게 걸리네.
맛있겠다.
빨리 신단을 활성화해라.
한조는 궁이라도 쏴주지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궁이 쏴줄 수가 없는 궁이었네? <laughs> 어쩔 수 없지 그러면.
명령 확인.
이번 거는 줘야 될 것 같죠? 일단 첫 번째로 수면이 너무 잘 들어가서
어서 처리하자.
회복됐다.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하는 게 제일 좋은 것도 사실이긴 한데 13 전에.
생명력을 회복. 내가 공격.
나이스, 잡어!
나노 강화제가 필요했다.
아, 이거 못 잡아? 아, 다행이다. 토끼팀.
알겠.
안 후.
누굴 먼저 치유해야
오, 좀 멋진데?
얘 한 번 더 뛰겠다.
학살 시작.
와, 씨.
누굴 먼저 치유해야 하는 적의 응징자가 우리 발밑에 쓰러져.
갔다 올게요. 후. 어렵다, 어려워.
가고 있다.
이런 자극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수리 진행.
그래도 이번 걸로 레벨 많이 따라와서 다행이네요.
목표를 포착했다. 좀 아플 거야.
가자.
확인했다.
아, 근데 자폭 하나에 공성 하나면은 조금 아깝긴 한데 집정관도 써가지고.
치유해줘.
진입한다.
아, 한조야 너 D도 없잖아.
생명력을 회복.
오, 위기를 기회로. 나이스.
당연한 결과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다. <laughs> 한조가 결국 안 죽은 게 크죠, 많이. 마궁수 확인.
이동 중.
이거 가자는 건가? 아, 근데 자폭 있으면 모르겠는데 없어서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목표를 포착했다.
또 다른 신단이
적어도 집정관이라도 모으고 가자.
생명력 증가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회복됐어.
이 좁은 자리에서 이 용의 일격이 좋기는 한데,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은퇴보단 이게 훨씬 낫지.
물대지 마라.
수리 시작.
와씨, 루비 뭐야?
지하고 응징자를 풀어주라. 지금 당장.
잘 버티긴 하네. 결국 먹었네. <laughs> 대단하구만 우리 팀.
회복됐어. 특성을 선택해봐.
가로시가 그리고 생각보다 잘 안 붙네요.
생명력 증가 감지.
많이 버티네.
목표를 포착했다.
역장 없었나? 아깝네.
이동 중.
갑시다. 노란색 가시 뭐냐고요 이거? 이거 그거예요.
너 날 좋아하는구나?
살 수 있는, 금화로 살 수 있는 거예요. 레벨 많이 오르면 살 수 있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디아 잡은 거 진짜 크다.
다시 한번 싸워볼까?
훌륭하게.
오! 이거까지! 야, 나 잘 싸우는데?
있잖아, 이 양반아.
누굴 먼저 치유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다.
연극은
진짜 잘 싸우는데요? 어휴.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좋았다잉. 이거 한조한테 좀 줘도 되겠는데? 한조가 mana가 없어서.
우리가 응징자를 소환했다.
mana도 없고 Q 한조라서. Q 한조인데 꿰뚫는 화살 같네. 원래 그 빨간 거 가던데.
요새한테 작별 인사나 하시지.
우리의 힘에 도전할 자는 없다.
여기 뒷강풍 조심해야 돼요.
내가 공격. 봤다.
너 날 좋아하는구나?
계속 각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이미 여기까지 저희가 장악을 해버려서 뒷강풍은 안 쓰는 것 같고.
생명력을
영이여, 적들을 삼켜라.
적이 우리 응징자를 쓰러뜨렸.
은퇴보단 이게 훨씬 낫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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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여기 있을 필요 전혀 없어요. 왜냐면은 이미 상대는 물약을 다 먹고 회복을 한 상태인데 우리가 그런 최상의 컨디션인 상대랑 싸울 필요가 없죠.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움직이지 마봐. <laughs>
내가 봐줘.
훌륭하군.
금색 한 번 적용하면 못 풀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안 사요. 온오프가 안 돼, 온오프가.
전리품은 승자의 것.
이동 중.
여기 DIC가 안 들어간 거예요. 들어갔으면 죽었죠. 죽은 건 모르겠고 좀 위험했죠.
끝을 내오는 힘을 막을 순 없. 누굴 먼저 치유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
좀 있으면 20이라
적을 포착했다.
우리
추가가 먹자.
부서원들 다 퇴근하고 사무실에서 보는 히오스.
이동 중.
나의 야근을 알까? 허리 한 번만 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허리 한번, 예, 쫙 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괜찮을 거야.
아우, 야근 힘들지만, 예, 내일 또 토요일이니까 고생하십시오. 핑 갈리는 거 봐.
현명한 결정이다.
어허,
적 출현.
이러면 상대한테 20 주겠죠. 20 타이밍을 저거 못했죠.
알겠다.
나이스 기절. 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적 제거.
달아서 이 썩을 것 같아. 요거는 폴스가 진짜 조심하게 막 아래쪽으로 이렇게 무빙하는데 그 마지막 텀을 수면을 넣은 것 같아요.
내 힘이 날 위해 그 힘을 쟁취해라.
아무래도. 어쨌든 저희한테는 굉장히 이득인 부분이죠.
진입한다.
근데 폴스가 그리고 저게 안 좋아요. 이게 몸뚱이가 커가지고 이런 스킬들 다 맞는 거.
시겠는걸.
그게 생각보다 꽤 큽니다.
응징자를 풀어라 영웅들아. 응징자로 적들을 산산조각
오우씨.
체육관.
아씨. 참저 잘 썼다. 나쁘지 않은데요? 이 정도면? 이게 침묵 군강, 아니 수면 군강이기 때문에.
내가
나이스 기절.
알겠다.
역장 없나? 까비. 역장 강화 아닌가? 아, 집정관 강화인데 집정 강화 풀렸네. 집정관.
생명력을
음파 스턴, 네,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자여,
좀 수면, 아까 수면 여기에서도 연계되고, 아까 금에도 잘 맞춰주고.
무너뜨려라.
잘 알았다.
아, 여기 앞문이 없었어야 좀 괜찮은데. 더 괜찮은데. 번숨 좀 일찍 썼네요. 완전 빠르게. 자칫 잘못하면 핵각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죠? 바람길.
치료제 필요해.
우리 응징자가 쓰러졌다.
그래, 나노 강화제를 필요했다.
도망가! 야, 디아 돌았다. 디아 돌았어. 디아 돌았어. 아이고.
누굴 먼저 치우냐?
아이고, 딜러들이 너무 무리했다. 디아 도는 걸 못 봤네. 바로 뺐어야 되는데 아깝네요. 너무 취했나 보다 이거. 우리 딜러들이. 요 미드 깨는 거 좀 아쉽긴 하네요. 미드 굉장히 아쉽네. 아, 근데 잠깐만, 용의 일격인데 궁강을 안 갔었네요. 참 그러고 보니까 그 스턴이면은, 아, 스턴 잘 쓰고 있어서 괜찮긴 한데 일단 bottom 주고.
적을 포착했다. 어서 처리하자.
예, 아, 그걸 깜빡했네.
요새가 무너졌어.
<laughs> 저 음파 스턴이 있다는 거는 궁강을 안 찍었다는 소리죠.
잘 자라.
이거 가롯이 옆에 있었으면 잡았는데. 가롯이가 굉장히 수비적으로 있죠. 그게 맞고. 여기서 사실 뭐 하나 잘못해가지고 저거 되는 것보다는
이 영웅을 제거하라.
네, 이거 숨어있어요. 꼬리 흔들고 있죠. 살랑살랑. 금애가.
잘 알았다.
한조 20 다 괜찮아요.
이 용병들을 설득해 우릴 따르게 하겠다.
그러니까 다른 애들처럼 파괴적이진 않지만 다 자기 역할 해줄 수 있는 그런 특성들이라서 좋아요. 좋은 편이에요. 진짜 좀 애매한 애들이 저는 막 마이에브 이런 애들 같아요. 마이에브도 반각 물론 좋은데 이 다시 두 번 도는 거랑. 근데 뭔가
전리품은 승자의 것.
한조보다 안 좋진 않고 그냥 비슷한 느낌?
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있다.
한조랑 비스무리한 느낌?
곧 우리의 명을 따르게 될 것이다.
이거 같나 보다.
이동 중.
당장 신단을 활성화해라. 천상을 무너뜨리는 것. 적들을 삼켜라.
오, 괜찮은데? 이 정도면은? 바람길 그냥 뺀 거라서. 아무것도 안 쓰고 뺐죠.
강화제를 투여했다.
5강. 와씨.
내 총알은
오!
치유해.
터진다, 터진다.
오마 진정한 오크만큼 훌륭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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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laughs> 믿고 있었다고! <laughs> 믿고 있었다고, 우리 팀! <laughs> 아, 겁나 무섭네, 그레이메, 씨.
우리의 부름에 응했다.
적을 포착했다.
<laughs> 좀 바꿔가.
회복됐다.
현명한 선택.
야, 씨, 이거 예, 한타 방금 수준 굉장히 높았던 것 같은데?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 도발 진짜 잘 써줬다.
저 성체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제가 딱 디아한테 뒤집히면서 포커싱 당할 만한 상황이었는데 거기서 광역 도발 딱 써주면서 그러니까 도강도 아꼈는데 동시에 도발도 아낀 거예요. 둘 다 안 썼어 궁극기. 야, 씨. Good. 이거는 GG보다 good 하겠습니다. 아, 진짜 잘했다. 재밌었다 이거.
MVP.
평태사 Q한조 느낌 있네. <laughs>